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집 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이십 대 이현지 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삼 번 국도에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만 들어오면 만날 수 있는 단지고요. 부발역과도 삼 점 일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실까요? 고고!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으며 총 삼십일 세대로 구성되는 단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는 도로 포함 약 백삼십팔 평, 건평 사십이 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분양가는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건평 삼십오 평 건축 시에는 분양가 삼억 후반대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립니다. 기반시설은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 인입, 도시형 가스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세 대, 한샘 주방가구, 드레스룸 내 시스템장, 기본 조경 제공됩니다. 자차 기준 부발역 칠 분, 하나로마트 구 분, 초중학교 팔 분, 에스케이 하이닉스 십 분, 이천 아이씨 십이 분 소요되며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전원주택의 단지 내 도로폭은 육 미터, 팔 미터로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차 두 대가 동시에 지나가도 전혀 무리 없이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걸어서 집의 주차 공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주차 라인 그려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주차는 두 대 되실 수 있는 자리 나 있습니다. 이 주차 공간에서 바로 옆쪽으로 가면 앞마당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마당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어서 마당 넓은 전원주택 찾고 계시는 고객님들 아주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나무 조경수도 식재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굉장히 넓지 않나요? 지금 이쪽으로 나오니까 채광이 굉장히 좋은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직 잔디 시공이 되지 않았지만 잔디까지 시공된다면 정말 멋진 마당의 모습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마당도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안쪽까지 모두 마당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텃밭 꾸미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이 옆마당 쪽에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앞마당 한켠에 텃밭을 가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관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가는 길에 외장 설명해 드리자면요. 스타코와 롱브릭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서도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지붕은 고야 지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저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현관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위쪽에는 포치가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눈이나 비 피하기에 좋겠고요. 지금 현관 밑쪽에도 석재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 공간도 여섯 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여섯 칸이나 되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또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자주 신으시는 신발 보관하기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관 공간은 자칫 답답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는 이렇게 긴 픽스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늘 밝은 현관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중문 소개해 드릴게요. 이 집의 중문은 한샘 제품이고요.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는 완전히 완성이 된 모습이 아니라 조금은 어수선할 수 있다는 점 고객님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보일러실, 방 하나, 공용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게 거실, 주방 일체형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더 넓게 느껴지지 않나요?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앞마당을 넓게 볼 수 있는 넓은 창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부분에도 넓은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지만요. 이렇게 주방 부분에도 넓은 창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두 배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거실 위쪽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포인트 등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도 기본적으로 두 대 놓을 수 있게끔 굉장히 넉넉하게 자리가 나 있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사이즈도 정말 넉넉하지 않나요? 전기 쿡탑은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 아일랜드 후드는 하츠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주방 가구 전부 한샘 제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고급 제품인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실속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은 마찬가지로 한샘 사각 와이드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 한쪽 하부장만 해도 넉넉한데 반대쪽 상하부장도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요리를 하시고 이 반대쪽 싱크대 상판에는 전부 다 주방 가전을 보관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안쪽 공간에는 다용도실이 굉장히 실속 있게 빠져있기 때문에 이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보조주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보조주방 사이즈 굉장히 크지 않나요? 정말 메인 주방으로 써도 손색 없을 정도의 크기인데요. 보조주방에는 이렇게 가스 쿡탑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오래 끓여야 되는 것들이나 냄새 심한 요리 조리하실 때 이쪽 환기창과 이쪽 큰 창호 모두 열어서 환기를 하면 더욱더 편하게 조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 공간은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올리실 수 있는 자리고요. 바로 오른쪽에는 추가 냉장고 한 대 더 가지고 계시다면 이쪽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가 나 있는데요. 열고 나가보겠습니다. 이 공간은 초반부에서 설명드렸던 옆마당 그리고 주차 공간과 가까이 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장을 보시고 현관을 통하지 않고 이 문을 통한다면 훨씬 더 쉽게 장본 것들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만약에 텃밭 공간에서 채소들을 기른다면 텃밭 공간에서 채소를 수확해서 주방으로 바로 이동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전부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창고 겸 보일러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집 많으신 고객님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집인데요. 짠! 정말 넓지 않나요? 진짜 추가로 냉장고 몇 대를 더 놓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집에 냉장고 두 대가 아니라 세 대 이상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 냉장고 이쪽에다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짐 많으신 고객님들도 이쪽에다 짐을 전부 수납하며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 이렇게 환기 가능한 창도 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일 층의 공용 화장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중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는 일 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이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도기는 계림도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바닥에 단차가 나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실 때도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바로 왼쪽에는 일 층의 방이 있는데요. 이 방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현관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게스트룸 아니면 서재로 꾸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앞마당을 향해 나 있는 창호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잘 느껴지고요. 마찬가지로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멀바우 집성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길 벽에는요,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더 잘 느껴집니다. 이 층은 가족실, 방 두 개, 방 하나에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고요. 다른 방 하나에는 보일러실이 딸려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 하나와 제 뒤쪽으로 보이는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실 사이즈 정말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을 즐기기에 알맞은 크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쪽에 소파를 두시거나 작은 테이블 놓으셔서 가족들과 오붓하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요, 고야 지붕으로 시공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욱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층의 첫 번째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은 계단을 올라오셔서 오른쪽으로 돌면 보실 수 있는 방이고요. 일 층 방 보셨을 때보다 훨씬 더 넓은 거 고객님들께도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앞쪽 케이씨씨 창호를 통해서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보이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 방 안쪽에는요, 이렇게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넓은 창호가 시공되어 있어서 제가 만약 이 방을 쓴다면 잠시 바람 쐴 때 이쪽 공간을 이용하기도 할 것 같아요. 혹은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집의 문은 전부 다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 첫 번째 방에서 나오셔서 바로 왼쪽 공간 보시면요, 이 층에 공용 화장실 자리가 나 있습니다. 이 층의 공용 화장실 아담하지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샤워기 수전, 변기, 환기구, 환기창 모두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의 두 번째 방, 마스터룸 설명해 드릴게요. 마스터룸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짜여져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넓은 크기의 방 사이즈고요. 마찬가지로 앞쪽 창호를 통해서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정말 추가로 뭘 들여오셔야 되는 거 없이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렇게 화장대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 정말 거울만 놓으면 바로 파우더룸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정말 넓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도 넓지만요, 이렇게 안쪽까지 시스템장이 모두 짜여져 있습니다. 정말 넓지 않나요? 그래서 옷 많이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도 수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환기창 나 있고요. 답답하지 않게 이 앞쪽에는 큰 픽스창까지 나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에서 나와서 바로 왼쪽 공간에는요, 마스터룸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용하기 편하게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환기구 환기창 모두 다 나 있고요. 일 층의 공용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단차가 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공간은요, 이 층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보였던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 집의 테라스 정말 넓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열고 나가는 창호 마찬가지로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짠! 테라스 공간 정말 넓죠, 여러분. 늘 제가 테라스 공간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라고 추천을 해드리는데 정말 걸맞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삼월이 되어서 날씨가 점점 더 풀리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건 정말 상상만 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는요, 어닝 시공을 한다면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정말 낭만적이게 야외 공간에서 티타임을 즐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 집의 마지막 공간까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는 총 삼십일 세대로 구성되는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마지막으로 현지의 픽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철콘 구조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정말 훌쩍 오억을 넘어가는 전원주택들이 많은데요. 이 집은 사억 팔천만 원의 분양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큰 평수가 필요 없다, 삼십오 평 정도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은요, 삼억 중후반대에도 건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이 정도 가격은 정말 만나보기 힘들어서요, 합리적인 금액대의 전원주택 찾고 계시는 고객님들께는 강추드리는 집입니다. 이어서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요, 부발역과 삼 점 일 킬로미터 거리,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점입니다. 경강선을 타고 출퇴근을 하시는 고객님들께도 정말 위치적인 이점이 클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삼 번 국도까지도 이백오십 미터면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차로 출퇴근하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한샘 브랜드 제품이 곳곳에 시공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합리적인 금액대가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급 브랜드인 한샘 브랜드 제품이 정말 많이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 매물이나 혹은 필지 추가로 보고 싶으신 고객님들은요, 언제든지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 친절한 직원들이 투어 예약 빠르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및 빌라 분양 수수료는 무료니깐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